오늘 할인해서 정말 싸게 잘 산 것 같아.
그러게, 내일 소풍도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그나저나 다 잘 샀으려나?
그럼 우리 영수증 보면서 하나씩 확인해 볼까?
좋아. 요것도 샀고, 요거 샀고, 요거, 요거. 다 잘 산 것 같은데?
응. 어? 근데 이건 뭐지?
왜? 뭐 때문에 그래?
우리가 못 보던 게 있네. 이것도 우리가 산 건가?
어, 이건 우리가 산 게 아닌데. 잘못 계산하셨나 봐.
그러게. 원래 사만 오천 원 정도인데 오천 원이나 더 냈어.
부가세? 부가세가 뭐지? 왠지 세금인 것 같은데?
그러게. 우린 과자랑 음료수만 샀는데 세금까지 우리가 내야 하나?
음, 세금은 우리가 안 내도 될 것 같은데. 음, 어, 우리 세금만 환불해달라고 해볼까?
그래? 우리 세금은 돌려달라고 해보자.
음, 아직도 세금에 대해 잘 모르는 친구가 있구만. 에헴. 안녕, 난 세금 나라에서 온 요정 세금이야. 너희에게 왜 세금이 필요한지 알려주려고 왔어.
세금 나라에서 온 요정이라고? 마침 잘 됐다. 우리 방금 세금을 냈거든.
우리 세금 내기 싫은데 우리가 왜 세금을 내야 하지?
세금 내는 이유가 궁금하다면 내가 직접 보여줄게.
정말?
어떡해?
그럼 세금이 없는 나라는 어떤 모습일까? 보러 가보자.
어? 불이야, 불이야! 저기 건물에서 연기가 나고 있어.
헉! 소방차는 왜 안 와? 너무 늦잖아.
세금이 없으니 소방서도 운영되지 않아. 소방관들도 일을 하지 못해서 불이 나도 아무도 못 도와줘.
어휴, 도로가 엉망이야. 곳곳에 구멍이 많고 울퉁불퉁한 곳 투성인데?
게다가 전깃줄도 다 끊어져 있어. 가로등도 깜빡깜빡 하는데? 빨리 고쳐야 될 텐데.
도로나 전기시설을 고치는 데도 세금이 쓰여. 이 나라에서는 사람들이 불편해도 고칠 수가 없지.
어후, 이게 무슨 냄새야? 거리에 쓰레기가 산처럼 쌓여 있어.
이렇게 더러운 곳에는 잠시도 있고 싶지 않아. 길거리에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 거지?
환경관리도 거리를 청소할 때도 세금이 사용돼. 세금이 없으니 아무도 치우지 않는 거야.
어? 저기 다친 사람들이 있는데? 병원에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구급차를 불러줘야겠다.
여긴 구급차도 돈을 많이 내야만 부를 수 있어. 병원비도 너무 비싸서 다친 사람들도 병원 가는 걸 포기하게 돼.
그럼 우리 학교도 한번 가보자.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
어? 근데 학교에 학생들이 없는데?
학교도 세금으로 운영되니까 세금을 내지 않아서 선생님도 없고 문도 닫은 거야.
어? 저기 저 사람들 조금 수상해 보이는데? 건물에서 뭐 훔치려는 거 아니야?
진짜 도둑인 것 같아. 경찰은 어디 있어?
경찰도 세금으로 운영돼. 그래서 이 나라엔 경찰이 없고 도둑들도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된 거야.
난 이런 것들이 그냥 당연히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우리 세금 덕분이었구나.
맞아. 세금을 괜히 내는 게 아니었네.
깨끗한 거리, 안전한 학교, 우리를 지켜주는 소방관, 경찰, 병원까지. 이 모든 건 우리가 조금씩 낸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거야.
이제야 알겠어. 세금은 내 돈을 뺏는 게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는 거였어.
맞아. 세금은 우리가 함께 만드는 행복한 세상의 디딤돌이야.
고마워, 세금아. 덕분에 왜 세금이 중요한지 제대로 알게 됐어.
이제 정말 똑똑해졌구나. 세금이 왜 필요한지 알았으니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가 볼까? 그럼 이제 세금에 대해 잘 알겠지? 그럼 이만.
세금의 의미를 알고 나니까 이 영수증이 정말 다시 보인다.
이 부가세 십 퍼센트 안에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소방차도 있고.
정말 대단한데? 세금이 없는 나라에 다녀오니까 세금이 왜 중요한지 정말 알게 되었어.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게 다 공짜가 아니더라고.
세금, 이거 우리가 산 거 맞는데요?